함주시초 들어가시죠. 마지막 면 먼저 보세요. 자, 마지막 면 먼저 봐서, 자, 낮 기울은 하는 부분부터 네, 좀 볼까요? 낮 기울은, 자, 나를 햇볕 장글장글한 해서 마지막 봐서 확, 예, 눈에 띄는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네, 확 띄는 눈의 결과, 띄는 결과 안 나오더라도, 네, 어느 정도 좀 짐작은 해야 돼요. 자, 우리 방금 봤었던 장글장글한, 네, 밑줄 칠까요? 이번에는 또 힌트를 뭐를 주느냐? 작품마다 내가 뭔가를 조금씩 깔게 될 거예요. 잘생긴 우리 백석형. 그죠? 네, 백석 시인입니다. 그래서, 네, 장글장글한인데, 시 감상할 때, 잘 모르겠으면, 잘 모르면, 뭐를 찾아라, 잘 모르면, 표현법 중심으로, 표현법을 먼저 파악해봐라. 너희들이 배웠던 표현법은 주제 파악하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직유법, 은유법부터 역설, 반어, 각종 감각과, 그 다음에 뭐 사이비지수, 뭐 고급스러운 이런 단어들까지 다 있죠. 의법도 배우고, 그게 다 뭐를 얘기하는 거니? 주제 파악입니다. 소크라테스께서 얘기하셨죠. 너 자신을 알라. 주제 파악하라는 뜻이에요. 시험을 잡으려면 뭐 해야 된다? 주제 파악을 하라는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표현법인데, 그래서 지금 사연 부분에서, 사연 먼저 들어가죠. 사연 파트에서 장글장글, 장글장글, 굉장히 재밌는 단어네요. 장글장글. 우리가 잘 모르는 단어예요. 장글장글. 네. 아까 했었던, 네, 좀 줄까요? 이거 의태어죠. 의태어고, 음성상징어고, 다시 한번 아까, 네, 기초지만, 음성상징어고, 이걸 감각어라고도 얘기합니다. 여기 가고 딱 매기면 되잖아요. 말 바꿔서 내요, 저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장글장글 하는 부분인데, 네. 이 장글장글한 툇마루에, 햇볕 장글장글한 툇마루에 걸터 앉아서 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건 시간적 배경을 나타냅니다. 네, 시간적 배경을 나타내면서, 플러스, 네, 생동감을 좀 느끼게 하죠. 의태어니까 생동감을 느끼게 하는 기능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네, 시간적인 배경뿐만이 아니라 이거 시각적 이미지인데요. 네, 시각적 이미지라는 점 봅니다. 그럼 이게 이렇게 정리됐다가 나중에 이제 지배적 정서가 파악이 되면 연결해보세요. 아, 그러면 이게 이런 거구나. 긍정적인 부분. 연결한 거보다 지배적 정서를 느끼면 이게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판단하는 요소가 돼요.
수식어가 없으면. 자, 됐나요? 자, 그래서 거기, 네, 장글장글한 툇마루에 걸터 앉아서, 자, 지난 여름, 네, 과거 회상이죠. 지난 여름 도락구예요. 일본어인데, 트럭이 일본어입니다. 근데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네, 첫 번째, 네, 번화한, 네, 발전한 도시, 번화한, 일제강점기의 도시로 발전한 번화한 도시를 얘기합니다. 근데 이 도락구, 번화한 도시 또는 문명의 상징물이죠. 문명의 상징물로서 쓰이는 건데, 자, 이 도락구 부분에서 또 체크 들어갈게요. 신문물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단어 뜻을 쓰려고 이번 잡은 거예요. 네, 트럭이에요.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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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을 타고 지난 여름에 과거 회상적인데, 네, 장지 땅에 가서, 북한 지방이네요. 네, 장지 땅에 가서 지난 여름, 네, 장지 땅에 가서 꿀을 치고 돌아왔다는 이 벌들을 바라보며, 그죠? 네, 지난 여름이죠. 그래서 지난 여름부터, 네, 지난 여름부터 좀 쭉 서사적인 거니까 스토리가 흐르고 있으니까 지난 여름부터예요. 지난 여름부터 쭉 타고 가세요. 어디까지? 돌아올 것을, 네, 어디죠? 네. 그래서 이제 치고 돌아왔다죠. 네. 지난 여름, 네, 돌아왔다. 여기까지 좀 끊어볼게요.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네, 과거 안주인의 경험이죠. 과거의 일이에요. 그죠? 일단 시간적으로 과거죠. 그죠? 그 다음에 과거의 일이고, 두 번째는 이거는 시적 화자가 아닌 안주인이죠. 안주인의, 네, 경험을, 네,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전달 또는 제시라고 할 수 있죠. 안주인의 경험은 시적 화자가 경험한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네, 이 벌들을 보면 나는, 자, 시적 화자 들어야 돼. 날이 어서 추워져서 수국화도 시들고, 네, 추워져서요. 추워 세모. 그 다음에 네, 시들고 세모. 뭔가 시적 분위기가 좀 으스스하죠. 별로 긍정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추워 시들고 이 바지런한 백성도 다 집으로 들은 후에, 네, 집으로 들은 후에, 예, 돌아간 후죠, 그건요. 네, 들은 뒤에, 그래서 들은 뒤에 라고 하는 것은, 네, 귀가죠. 그래서 요 들은 데는, 네, 귀가했다라는 뜻인데, 이 귀가했다라는 뜻은, 네, 소외와 외로움이에요. 시적 화자 기준으로 따져야 돼요. 소외와 외로움을 나타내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다 묶으면 뭡니까?
시적 화자에게는, 네, 화자에게는 부정적인 현실인 거예요. 부정적 현실인 겁니다. 도시가 일제강점기에 아무리 도시가 발전하고 번화해도 나는 거기에서 살지 않을 거야. 마치 청산별곡처럼 살월이 살월이 같다. 청산에 살월이 같다. 머리랑 발이랑 먹고 청산에 살월이 같다라고 하는, 또는 바다에도 살겠다라고 했죠. 네, 그겁니다. 부정적 현실을 제시한 거죠. 그래서 들은 뒤에 클라이막스는 이거 다 배경이에요. 핵심 정서 맨 마지막 줄에 나와 있죠. 자, 이제 별표 들어갈 거. 이 골 안으로 올 것을 생각하였다. 자, 이 골 안인데, 네, 골 안, 네모칸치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은 그냥 골짜기 안이 아닐까? 골짜기 아니에요. 어? 그럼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소외된 공간 아닌가요? 그죠? 네. 소외된 공간이 아닌가요? 그렇죠. 여기서는 네, 단절된 공간, 네, 단절의 공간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골짜기라고 보면. 근데 여기서 좀 미리 정리하면 시적 화자는요. 네, 시적 화자는 현실이 엿같은 거예요. 우리 바라본 데는 보습들 딱 있었다면 예, 그거죠. 그 작품까지 보면 우리 이 착하디 착한 두 형님, 우리 백석 형님하고 우리 소월 형님께서 너무 착해. 우리 전통적 정서 막 우리 그 전통적인 사람과 막 오순도순 살려고 하는 건데 현실이 너무 작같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라짜이 하고 썼어요. 두 분이. 그런데 좀 달라요. 우리 백석 형님은 상남에서 아, 저걸 안 볼란다. 나 그냥 골짜기 가서 나 혼자 살 거야. 난 피해 안 줄 거야. 이거고 수월 형님은 아씨 이거 우리 땅인데 저기 우리 농사 져야 되는데 상경을 김내야 되는데 이러고 끝나신 거예요. 아, 그래도 희망 갖고 싶어. 우리 땅 찾고 싶어. 이 소울이 있었던 거고 백석은 절망감을 느끼는 겁니다. 자, 봅니다. 그래서 단절된 공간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자, 또 하나는 네, 단절, 네, 좀 달리 표현하면 요걸 좀 달리 표현하면 네, 현실 도피적 공간이죠. 현실 도피적 공간이 되는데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이 보기로 들어가면 여기 CF 들어갑니다. 청산별곡 방금 했죠? 청산별곡 몇 년이 됩니까? 1년과 6년이죠. 6년은 쓰면서 할게요. 예, 살월이 살월이었다, 발아래 살월이었다, 남아자기 구족이랑 먹고 발 아래 살월이 났다, 얄리얄리 얄라셔 얄라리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청산별곡에 1년이 가는 거고 또 4번 들어갑니다. 현실 도피적 공간이고 비슷한 말로 꼬신 거죠. 그리고 탈속적인 이미지도 돼요. 탈속적 공간으로도 봅니다. 단절의 공간은 네, 외로움의 공간으로 보는 거니까 이거 다 예시가 달라져요. 탈속적 공간은 컨퍼런스 들어갈까요? 제가야산 독서당.
제가야산 독서당 난낭 최치원의 작품이 붙을 수가 있어요. 온 산을 물로 둘러버렸다네 라고 해서 아이 다 꼴보기 싫어. 세상에 있는 시비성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따진 그 소리 한 번만 합시다. 존나 듣기 싫거든? 물로 둘러버릴 거야. 그래서 물이에요. 소재가 달라져요. 청산별곡 1년과 6년가고요. 단절의 공간 외로움으로 보면 이것도 다른 거죠. 단절의 공간, 외로움의 공간 요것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안 할게요. 되게 많았죠. 자, 요 정도로. 그래서 마지막 사연 봤죠? 뭔가가 좀 번화한 도시를 얘기하는데 난 거기에서 살고 싶지 않은 듯한 얘기를 합니다. 자, 1년으로 바로 이제 달려가죠. 1년으로 달려가 봅시다. 1년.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지배적 정서를 느껴서 그 다음 뭡니까? 표현법, 문제에서 묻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조금 더 가봤어요. 돌갑담에 머루송이 까만히 있고 자갈밭에 아직까지 알이 쏟아지는 장풍아리 벽화를 골짜기다. 자, 일행부터 볼까요? 일행 뭡니까? 시각적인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죠. 머루송이 까만히 있고 해서 시각에다가, 그죠? 네, 시각과 색채밖에 없어요. 특별한 의미 없고요. 한번, 네, 보는 법 한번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갈밭에 아직까지 알이 쏟아지는. 자, 아직까지예요. 아직까지, 네, 이행 부분은, 네, 토속적인 성격이 좀 있네. 토속적. 그죠? 네, 토속적. 피마자 이름이에요. 네, 토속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장풍아니라고 하는 거죠. 장풍아니도 역시 평안도 사투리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3행 부분도 어떻습니까? 토속적이고요. 네, 또는 뭐죠? 우리 향토적이라고도 얘기해서 토속적의 또 다른 말, 뭐 향토적 이미지예요. 향토적, 이 둘 다 뭐라고 이미지로 제시하고 있어요. 이미지즘이에요. 모더니즘처럼. 자, 나는 이 골짜기가 드디어 등장했네요. 사행 부분에서 이거 쓰는 이유, 아무도 없는 것 같을 때 어떻게 본다? 그거 연습하라 뜻이요. 나는 이 골짝 안에서, 이 골짝에서 한겨울을 날려고 집 한 채를 구하였다. 자, 겨울이라고 하는 부분을 일단 세모칩니다. 뭔진 모르지만 부정적 현실인데, 백석이야? 라고 하면 일제강점기. 일제강점이에요. 자, 겨울을 날려고 내 집을 구했다라는 내용이죠. 내 집을 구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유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겨울을 날려고 하는 거죠. 겨울을 날려고 이유를 제시하면서 플러스 뭡니까? 집을 구한 거에 대해서 뭔가가 겨울을 난다라는 것이 왠지, 그죠? 왠지, 그죠? 소외와 고독, 이유가 제시되면서, 네, 외로움의 이미지도 되고, 외로움 또는, 네, 또는으로 갈게요. 여기에서 외로움 또는 단절의지, 속세 단절의지가 암시되어 있다. 우리 마지막 열 봤기 때문에 정리할 수 있는 거다. 다음 2연 들어갈까요? 집이 몇 집 되지 않은 고라는, 자, 터 아래 예, 긴장감이 커지고 뜰하게 적공 낯가리 어떠세요? 고란 깊으로 들어갔더니 우리 토속적인 게 아직 살아있는 거죠. 여기 또 지웁니다. 그래서 2연 부분은, 네, 중간 부분은 마지막 연이나 1연의 내용을 확대 발전시키거나 구체적인 과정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네, 2연으로 넘어가서, 네, 2연으로 넘어가서 뭐 특별하게 그거는 없어요. 2연 고라에서 어디 세월에 비일 듯한 집은 베이지 않았다. 나는 자꾸 고란으로 깊이 들어갔다 해서 다른 거 다 빼고 나는 자꾸 고란으로 깊이 들어갔다 라고 하는 부분을 밑줄 칩니다. 2연의 오행 파트만 잘 정리해도 얼추 될 것 같습니다. 오행 부분에서 자꾸 집을 구하려고, 네. 그러니까 집을 구하기 위해서 골짜기 안으로, 네, 깊은 골짜기로 들어간 거죠. 깊은 골짜기로 들어갔습니다. 아, 거기에도 집주인이 있긴 있네요. 네, 집주인이 있어서. 그래서 깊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깊은 골짜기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데, 그럼 여기에서 뒷부분에 있었던, 네, 골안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네, 골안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네, 은신처 또는, 네, 도피처가 되겠죠. 이렇게 간단히 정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은신처, 도피처. 자, 그 다음에, 네, 3연. 골이 닿은 산대 밑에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산대라고 하는 것은, 네, 산꼭대기. 그 다음에, 네, 단어 뜻은 돌 능화집은 너와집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2연부터, 그죠? 네, 1연도 그렇고, 토속적인 시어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2연에서, 네, 토속적인, 향토적인, 네, 시어를 사용하고 있죠. 어디입니까? 평안도 방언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표현상의 특징이 있잖아요. 심각하게 의미만 팔려고 하지 마세요. 고정관념입니다. 모더니즘 계열의 시들이요. 이미지만 주고 느끼어, 니들이 느껴, 니들이 해석해라고 하는데 어렵게 해석하라는 거 아니에요. 다음 3년 갑시다. 그러면 거의 끝나죠? 3년 갑시다. 골이 닿은 산대 밑에서 산대 산꼭대기 돌등화집 너와집이고요. 거기에 한 채가 있어. 이 집 남길동이라고 하는데 남길동은 요거 요렇게 되는 천이에요. 남길동 천, 헝겊 뭐 그 정도로 해야 됩니다. 남색의 천, 남색의 옷감 그 정도로 씁니다. 안주인은 에서 3년에 안주인이 나오네요. 네, 안주인 동그라미 치고요.
아, 그래도 뭔가 서사적으로 좀 쓰네요. 네, 안주인은 겨울이면 집을 내고, 네, 겨울이면 집을 비우고, 내고, 비우고, 산을 돌아 거리죠. 그래서 안주인은, 네, 집을 비웁니다. 집 비우고, 그 다음에, 네, 또 표현 볼까요? 네, 산을 돌아 거리로 나간대죠. 네, 거리로, 예, 가고 싶은 겁니다. 거리로 가고 싶은 거야. 자, 거리는 번화한 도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거리라고 하는 것은, 자, 골안과 대조되는 곳이죠. 골안과 대조되는 곳인데, 아까 이미 얘기했어요. 이 골안과 대조되는데 이 거리라고 하는 것은 뭐를 나타낸다고? 도시 또는 번화한 곳, 네, 사람이 많은 곳, 도시 또는 네, 속세를 의미합니다. 속세를 의미하는 거죠. 이렇게 안주인과 포커스를 맞춘 이유. 그래서 이 안주인과 네, 시적 화자죠. 예, 시적 화자인 백석은 서로 관점과 태도가 달라요. 그래서 네, 관점이라든가 네, 태도의 네, 차이가 있고요. 여기에서의 안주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안주인은 순박한 우리 민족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인데, 자, 집 비우고해서 여기다 쓸게요. 네, 순박한 우리 민족을 상징하는 것이 누구다? 안주인. 공간 안주인이에요. 그래서 화려하고 번화한 데서 편한 데서 살고 싶은 거야. 근데 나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서 화자는 예, 태도의 차이가 나타나서 여기 대조가 일어나요. 인식의 대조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서 화자는 그럼 여기서 순박한 우리 민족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화자는 뭡니까? 식민지 지식인으로서 식민지 지식인의 내적 고뇌를 지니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현실 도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현실 도피하려고 하는 거지. 안주인은 긍정과 부정의 대상이 아니에요. 모르는 어린애한테 너 긍정이야 부정이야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냥 중립적으로 있는 그대로 봐줘야 될 존재이지만 시적 화자는 그런 순박한 우리 민족을 보면서도 긍정인지 부정인지 판단하지 못할 우리 민족 구성을 보면서 혼자 지금 가슴앓이 하는 거예요. 지식인으로서.